안녕하세요. 취미로 철학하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두 시 삼십사 분을 지나고 있고요. 네, 스피노자 에티카 일 부 신에 관하여 정리 삼십 부분입니다. 네, 내용 간단하게 보면은 이번 정리는 어렵지 않아요. 네, 지성이라는 게, 우리의 정신이라는 게 파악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, 보게 되면은 지성은 신의 속성이나 신의 변용만 파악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신의 속성이라고 한다면은 뭐 실체들이죠. 예, 실체들. 네, 그리고 신의 변용이라고 한다면은 사물들. 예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실체들과 사물들을 파악 가능하다라는 얘기로 볼 수가 있고요. 그 내용을 좀 더 보면은 우리의 이해라는 거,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에 대한 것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세계에 대해 존재하는 사물들하고 그 사물들을 가능케 하는 실체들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자연에, 우리가 보는 자연을 보게 되면은 실체의 신하고 그 다음에 그 속성들, 이제 실체들이죠. 실체들이랑 그 다음에 그 속성의 변용이라고 하는 사물들, 예, 사물들이 있다. 그래서 이것에 대한 인식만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계, 이 자연 속에 있는 것 말고는 다른 것은 이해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사물들하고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실체들하고 그것들을 또 가능하게 해주는 신, 존재의 실체인 신, 이것들만 이해 가능하고 인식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간단한 내용이니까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. 네, 지성은 신의 속성이나 신의 변용만 파악 가능하다라는 내용인데요. 현실적으로 유한한 지성이든 현실적으로 무한한 지성이든 신의 속성들과 신의 변용들을 파악하지 않으면 안 되고 다른 것을 파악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유한한 지성이라고 했을 때 보면은 우리의, 우리의 어, 뭐 정신 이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고요. 무한한 지성이라고, 지성이라고 했을 때는 지성의 실체 뭐 이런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무한하다라는 건 이제 실체적 특징을 지닌다는 거고, 유한하다는 거는 어떤 그 세계 내의 존재로서의 것을 말하거든요. 현상으로서의 지성 이런 걸 말하기 때문에 예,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보시면 됐고, 그래서 우리에게 지성이 있다면은 어떤 식으로든 간에 지성의 실체든 지성, 우리가 실제 갖는 정신 지성이든 이런 것들이 있다고 했을 때 어, 우리가 파악하게 되는 건 뭐다? 신의 속성과 신의 변용들을 파악하게 된다. 근데 신의 속성이라는 거는 아까 말했던 코끼리의 실체나 사랑의 실체 같은 이런 것들을 말하고요. 신의 변용 같은 경우는 코끼리, 닭, 사랑 아니면은 뭐 싸움, 다툼 뭐 이런 현상들까지 포함합니다. 이런 것들을 파악하게 된다. 그리고 그 외에 다른 거는 파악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
네, 그 다음 보겠습니다. 우리의 이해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에 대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건데요. 참다운 관념은 그것의 대상과 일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얘기합니다. 우리가 어떤 올바른 관념을 갖게 된다면 그것의 대상과 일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, 철수, 제 주변에 뭐 철수라는 사람이 있다고 할게요. 뭐 김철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이게 참다운지 그릇된지 잘못됐는지를 따지게 될 때 그 김철수라는 사람에게 맞는 특징을 설명하고 있으면은 참다운 거고, 김철수라는 사람하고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고 있다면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. 네, 그 지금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한 참다운 관념을 갖는다고 했을 때 그것이 대상과 일치해야 한다라는 거고, 이거를 좀 더 넓은 의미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자연 속에서 마주하는, 예, 마주하는 그것과 우리의 관념이 일치해야만 우리는 참다운 관념이라고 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아무튼 그래서 올바른 이해를 한다면은 그 이해의 대상과 이 이해가 일치해야 한다, 예, 그 얘기를 한다고 볼 수가 있고, 지성 안에 상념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것은 필연적으로 자연에 존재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고 올바른 관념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지성 안에 있는 그 생각, 뭐, 뭐 예를 들면 존재는 뭐 어떻더라, 아니면 코끼리 뭐 어떻더라, 이런 내용 자체가 자연에서도 그대로 드러나야 된다 이거예요. 예, 그래야 우리는 올바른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 보게 되면 자연에는 실체인 신과 그 속성과 그 속성의 변용만 있어 이에 대한 인식만 가능하다라는 건데요. 그러나 자연에는 오직 하나의 실체만, 즉 신만이 존재하고 신 안에 존재하며 신 없이 존재할 수도 파악될 수도 없는 것들 이외의 다른 어떤 변용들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신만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어 잠깐만요. 아, 예. 그 제가 잠깐 헷갈렸는데 신만 존재하고 신 안에 존재하면서 그리고 신 없이 존재할 수 있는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신, 신만이 존재하고 신 안에 존재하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신 없이 존재하는 것들은 있지 않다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신과 관련된 것들만 자연에 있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조금 삥 돌려서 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므로 현실적으로 유한한 지성이든 현실적으로 무한한 지성이든 신의 속성들과 신의 변용들을 파악하지 않으면 안 되고 다른 것을 파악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네, 결과적으로는 그렇죠. 우리가 보고 느낄 수 있는 거는 다 신의 속성이거나 신의 변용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들에 대한 것만 우리는 인식하고 이해할 수 있고 그 외에 대한 거는 떠올리거나 파악하는 일이 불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는 현실적인 게 가능한 그것들을 인식하게 되고 그걸 좀 짬뽕해가지고 상상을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이제 허용을 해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깊게 얘기를 이 부분에서 해본다면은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한 사유, 예를 들면 유니콘, 예, 유니콘에 대한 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우리 사람들은 유니콘에 대한 어, 인식을 하잖아요. 그리고 그것도 그림으로 그리고 그것도 어느 정도 특징을 집어서 파악하게 되는데, 어, 실질적으로는 이 그 신이, 예, 신이 이제 존재하게 한 어, 존재들을 이제 바탕으로 취합해서 새로운 종류의 그 존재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. 실질적으로 신이 만든 건 아닌데, 그렇다 보니까 이게 그러면은 신이 이것까지 염두하고서 했을까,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. 근데 어, 이런 거 관련해서는 어, 신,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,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모든 가능한 경우의 수에 대한 실체를 모두 마련했을 거라고 우리는 얘기하거든요. 일반적으로 실체와 관련한 얘기를 할 때. 그렇다 보니까 유니콘에 대한 실체, 유니콘에 대한 그것도 신이 이미 설정한 그 실체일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. 뭐 물론 그게 존재는 안 할 수 있더라도, 존재하진 않는다 하더라도 실체로서 뭐 그 추상적으로서 존재하게끔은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음 이제 추상적인 개체들 이런 것에 대한 얘기도 이제 좀 할 수 있는데, 스피노자가 직접적으로 이 추상적인 존재에 대한 얘기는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유니콘에 대한 거나 이런 부분은 어떻게 가능한가, 이게 뭐 이 부에서 나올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예, 좀 말이 기-, 세기는 했는데, 네, 어쨌든 간에 스피노자가 하는 말은 네, 자연에 있는 신의 속성과 그 속성의 변용만 우리는 인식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성이 파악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습니까? 라는 질문에 대한, 어, 이제 답변이다, 이렇게 보면 될 부분 같고요. 아무튼 간단한 내용이니까 가볍게 보시고, 예, 다음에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